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무등산 수박으로 유명한 마을 광주 북구 금곡동입니다. 이 하천은 무등산장에 내려오는 하천이고요. 오늘은 무등산 수박마을 금곡동 마을 앞에 있는 아주 저렴한 토지입니다. 왼쪽에 저 산이 무등산이고요. 여기는 무등산장, 저기는 광주댐 상부. 본 토지는 양옆으로 하천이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. 무등산장에 내려오는 계곡, 그 하천에 있는 토지고요. 도로는 하천 제방 쪽에 콘크리트 포장된 그 도로를 이용해서 들어가는 그 토지입니다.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제일 끝에 꼴랑이같이 튀어나온 저 부분에 301평, 그 다음에 왼쪽 부분 하우스 있는 부분이 1194평에서 전체 면적은 1495평입니다. 여기가 무등산 수박마을 금곡동이고요. 그 다음에 바로 너머가 광주호, 광주댐 생태공원이 조성되고 있는 생태공원 마을입니다. 저기가 광주호 생태공원 마을이고요. 본 토지는 무등산 수박마을 금곡동 앞에 있는 양옆으로 하천이 흐르고 있는 저 토지입니다. 제일 끝에 부분에 301평, 하우스 옆에가 1194평에서 전체 면적 1495평입니다만은 일괄 매매 아니면은 301평, 1194평 각각 매매가 가능한 저 토지입니다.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개발제한구역으로 농막 체류형 쉼터용으로 좋은 저 토지고요. 끝에 부분 301평에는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없어서 차량 진입이 불가능한 저 토지입니다. 도보로 걸어서 가야 될 301평, 그다음에 1194평까지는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어서 차로 진입이 가능한 그 논입니다. 용도지역이 개발 제한으로 건축은 할 수 없고 가설건축물, 농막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로 이용되는 저 토지, 텃밭으로 좋은 저 토지입니다. 여기가 301평 지목답이고요. 그 다음에 위쪽 부분에 1495평 지목답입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무등산장 중장세 내려오는 하천 양옆으로 끼다랗게 끼어있는 아주 저렴한 답을 소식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